라이브 시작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삼아빠 김태엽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팜 하우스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2년근 인삼이 자라고 있고요. 굉장히 정말 이쁘게 아기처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방송은 전국민 5천만이 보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들어오셨습니다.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많이 물어봐 주시고요. 현재 이곳은 그 스마트팜 하우스인데 작년에 인삼을 식재한 인삼을 갖다가 3월달에 옮겨 심었습니다. 현재 인삼은 2년근 인삼이고요. 이렇게 하우스에서 좀 자라고 있습니다. 현재 하우스의 면적은 90평이고요. 현재 전라북도와 같이 시범 재배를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이 인삼의 목표량은 6년근이기 때문에 앞으로 5년 동안 더 지켜봐야 되고 어떻게 재배할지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좀 신기하게 운때가 좋아서 저 전주에 있는 KBS에서 오셔가지고 같이 촬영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가서 한번 반대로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삼 구경 왔어요.
예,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laughs> 제가 오늘 한 수 배워갑니다.
<laughs> 네.
<laughs>
자, 혹시 인삼 처음 오셨나요?
저 이렇게 하우스에서 하는 스마트한 인삼 처음 만났어요. 너무 신기합니다, 여러분. <laughs> 저희는 KBS 투데이 전북에서 오늘 나왔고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정현우 리포터예요. <laughs>
아, 오늘 인삼 처음 오셨는데 혹시 인삼 향기가 어떠신 것 같아요?
들어오자마자 그냥 제 몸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강해진 느낌입니다. <laughs>
거짓말 참 잘하시네요. <laughs>
근데 오늘 제가 방송을 한 수 배워갈 것 같아요.
아유, 아닙니다. 제가 방송 잘 보고 있고요. 저 또한 많이 부족하지만 이렇게 실시간으로 인삼을 알리면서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혹시 다음에 기회가 되시면은, 현재 생방송이니까 약속 가능하시면은 다음에 제 채널에 한번 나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인삼 아빠 부탁이면 언제든 오케이입니다. <laughs>
출연료는 없지만 제가 홍삼 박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와, 언제든 불러주세요.
<laughs>
여러분, 김제 인삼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저희가 또 대본 없이 하고 있는데 역시 잘하시는 분이십니다.
<laughs>
생방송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여기까지 보시고, 자, 일단 제 얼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감독님도 나왔는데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감독님 말할지 모릅니다. <laughs> 손으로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계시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무리 인삼을 잘 키우더라도 인삼이 홍보가 되지 않으면은 인삼 팔기도 어렵고 가치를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5년 동안이고 계속 인삼이 어떻게 성장되고 있는지 알리고 보여드리고 제 인삼의 가치를 인정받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생방송하면서 하는 게 저의 홍보인데, 정말 보통 많은 농부들이 그 삽으로 많이 이렇게 보시잖아요. 저는 핸드폰도 농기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가장 아낀 농기계가 이거 핸드폰이고, 두 번째는 이 삼각대입니다. 그다음 아끼고 세 번째는 삽인데, 이렇게 핸드폰을 농기처럼 이렇게 잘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게 굉장히 비싸요. 비싸기 때문에 잘 활용해서 자주 바꾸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메시지 들어왔습니다. 누군지 궁금하네요. 혹시 주문 전화할까봐 궁금하기도 한데요. 제일 재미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부족하지만 이렇게 보면서 소통하는 게 저의 인삼을 알리고 인삼 농가를 알릴 수 있는 그런 좋은 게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좀 멀리에서 얼굴을 좀 작게 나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굴 작아 보이죠? 자, 한 번씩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들어왔고요. 이제 여기서 마치고 갑자기 박사님이 오십니다. 그럼 이거 멈춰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더 걸어오시면 안 돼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는 전북 농업기술원에서 인삼을 연구하고 있는 서상영 연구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 왜 오셨나요?
저희가 평야 지역의 시설하우스에서 ICT를 접목을 해서 인삼 스마트팜을 지금 올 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곳의 환경이 적절하게 유지되고 있는지 한번 점검도 하고, 인삼 2년근, 올 3월에 정식한 인삼 2년근을 적절한 생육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조사도 좀 하고자 해서 왔습니다.
손에 보이는 게 혹시 뭔가요?
예, 이건 온도계인데요.
네.
지금 현재 2년근 인삼 200, 옆 이파리 잎의 온도가 몇 도 정도 나오는지 해서 지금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약 28도에서 29도 정도 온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보시니까 엽록소도 보시는 것 같은데 아까 엽록소 확인해 보셨어요?
네, 엽록소 함량도 저희가 이제 스패드 값이라고 해서 측정을 했는데요. 잎에 엽록소가 어느 정도 함유가 되어 있고, 즉 엽록소가 많아야 광합성을 해서 인삼의 적정한 양분을 만들고 결국은 인삼의 뿌리가 크게 되는데, 엽록소 함량이 어느 정도 지금 되어 있는지 한번 저희가 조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제가 오늘은 리포터님과 박사님 인터뷰를 하게 됐고요. 인삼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바뀌는 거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조금씩 하우스에서 인삼이 재배가 됐고 스마트팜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제 핸드폰이 하나 더 있는데 스마트팜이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어플을 키게 되고요. 어플 키게 되면 현재 온도와 그리고 카메라를 통해서 현재 내부 모습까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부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핸드폰 통해서 여기 보이면 이제 관수가 있는데 제가 제어를 통해서 한번 관수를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관수 부분이 있고요. 자, 소리 들리시나요? 현재 이게 물이 들어온 소리고요. 지금 물이 한 방울씩 생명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짐벌이 아니어서 좀 흔들린 건데 다음에 이제 짐벌 준비해서 흔들리지 않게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이 떨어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비가 오지 않더라도 적당한 수분 공급해서 인삼이 원활히 생장할 수 있도록 이런 기능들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오래 하면 지루하니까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삼아빠 김태엽이었습니다.